자, 오늘은 어, 우리 어, 채색화의 백미라고 할 수 있죠. 어, 채색화의 절정인 그 고려불화에 대해서 어, 좀 알아보고 또 그 다음 어, 조선시대 회화로 어, 마무리하겠습니다. 어, 지금 보시는 이 수월관음도 너무나도 유명하죠. 어, 물방울 안에 어, 보살님이 계십니다. 어, 그 얼마 전에 어, 작년, 작년인가요? 어, 아, 한 이 년 전쯤 되는 것 같네요. 국립중앙박물관에 이 그림이 왔었습니다. 어, 많은 사람들이 어, 이 그림 보려고 어, 인파가 어, 몰렸었는데요. 어, 그 중앙박물관 관장님, 어, 현재 고려대 교수님으로 계시죠. 어, 최광식 관장님이 어, 일본에 어, 이 그림을 어, 구하러 가셔서 어, 빌려주지 못한다는 말씀을 듣고 어, 그림을 한번 보고만 가겠다. 그리고 그림 앞에서 큰 절을 어, 하셨대요. 그래서 어, 그 일본인 관계자들이 어, 관장님의 그 열성에 어, 깊이 감동을 받아서 이 그림을 빌려줬다고 하네요. 일본 사람들이 자기네 그림은 아니지만 고려불화에 대한 애정이 얼마나 큰지 알 수 있는 대목입니다. 어, 과연 우리는 이 불화에 대해서 우리 조상들이 그렸던 지극한 그 종교적인 어, 열망의 표현인 이 고려불화에 대해서 얼마나 알고 있으며 또 얼마나 많은 애정을 지니고 있는지 가끔은 좀 의구심이 들 때도 있습니다. 어, 거의 대부분의 불화가 어, 외국에 있습니다. 국내에 한 석점 정도 어, 남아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어, 또 어, 외국에 나가 있는 불화 중에서도 거의 어, 대부분이 어, 그것도 명품은 주로 일본에 있습니다. 어, 그 박물관, 미술관에 어, 소장되어 있는 고려 불화는 어, 그래도 찾아가서 보면 되는데 절간에 있는 불화는 참 보기 어렵습니다. 어, 저도 제가 우리 그림의 색과 칠이라는 책을 쓸 때, 어, 이 수월 관음도를, 어, 도판으로 쓰고 싶었는데, 뭐 이것뿐 아니라 고려 불화 중에 그 명작들을 다 그렇게 쓰고 싶었습니다. 그러나, 어, 절간에 있는 것은 뭐 도저히, 어, 구할 방법이 없고 인터넷이 또 우리만큼 발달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결국 사람을, 어, 그 절에까지 <laughs> 한국에서 비행기 태워서 <laughs> 보내가지고, 어, 겨우 그 저작권 허락을 받아서 제 책에, 어, 이미지를 사용할 수 있었습니다. 어, 우리 그림인데 이렇게 보기 힘들고 허락까지 받아야 되는 이 상황이, 어, 참, 어, 너무나, 어, 처절하다는 생각까지 들었습니다. 어, 그, 뭐, 조공으로 간 경우, 뭐, 아니면 우리가 뭐 이렇게, 어, 선물로 내어준 경우가 아니고, 이제 약탈한 문화재인 경우에는, 어, 찾아올 궁리를 해야 되지 않을까. 어, 굉장히 중요한 일인 것 같습니다. 그러나, 어, 그렇다고 해서, 어, 찾아, 어, 약탈 문화재와, 어, 또 우리가 직접, 어, 전달한 것과 구분을 엄격히 해야, 어, 어떤, 어, 반환의 정당성을, 어, 지니게 될 것 같습니다. 여하튼, 음, 작년에 저도 이, 어, 일본 센소지에 있는 수월 관음도, 어, 참 감명 깊게 봤습니다. 자, 이것 역시 일본, 어, 젠도지, 어, 절에 있는, 어, 아미타 내영도입니다. 어, 아미타 그 보살님께서, 어, 그 내영을 하셨다. 어, 그 지금 여기도 보면, 어, 아름다운 주사의 가사가 나오고, 어, 이 자태들이, 어, 아주, 어, 조화롭게 이루어져 있습니다. 자, 지장보살도, 어, 이것 역시, 어, 일본에, 어, 보관되어 있습니다. 어, 지금 여기, 어, 속옷에, 어, 이 붉은 주사를 사용했고 겉옷에 석청을 사용했습니다.
음, 뭐 고려인들은 이, 어, 뭐 불화를 그릴 때 모욕제기를 다 하고 그렸다 그러죠. 모욕제기 다 하고, 어, 불공까지 다 드리고 난 후에 정말 그 종교적 신심이 가득해졌을 때 비로소 붓을 들었다고 합니다. 자, 이 그림 역시, 어, 이건 중국 건데요. 중국 그림인데 화조화죠. 어, 그 염분을 썼다, 석록을 썼다, 뭐 그 부분에서도 언급을 했습니다만, 어, 이런 그 화조화, 중국의 화조화가 비단에 그려진 것입니다. 어, 우리 고려불화 역시 비단에 그려진 것입니다. 휘종의 그림도 역시 비단에 그려진 거죠. 지금 보시는 이것이, 어, 비단 섬유의 단면입니다. 어, 비단은, 어, 그 누에 고치에서 뽑은, 어, 실이죠. 실, 실을, 어, 실로 이제 섬유를 짜게 되면 비단이 되는 겁니다. 어, 지금 여기, 어, 보시는 요, 어, 둥근 요 안쪽 부분이, 어, 세리신, 어, 어, 피브로인이라는 성분이고, 이 바깥이 세리신이라는 성분입니다. 어, 같은 단백질이지만, 어, 성질이 좀 다릅니다. 그래서, 어, 처음, 어, 고치에서 실을 뽑았을 때는 이 세리신의 성분이 그대로 있습니다. 어, 이것을, 어, 삶아서 정련을 하면 세리신이 다 벗겨지고 피브로인만 남게 됩니다. 그 비단의 광택이라는 것이 바로 이 피브로인의 광택이죠. 그러나 그림에 쓰는, 어, 비단은, 어, 이 세리신을 없애지 않습니다. 그대로 두고, 어, 비단을 짜고 그것을 쟁틀에 묶어서, 어, 수틀과 같은 것이죠. 거기다 묶어서, 어, 탱탱이 잡아당긴 상태에서 그림을 그립니다. 그래서 이 세리신이라는 성분이 있으면, 어, 비단이 광택이 나지 않고, 어, 투명합니다. 그래서 뒷면이 다 비쳐 보이죠. 이런 성질을 이용해서, 어, 고려불화는 배채법이란 독특한 채색 기법을 사용합니다. 어, 지금, 어, 요것이 이제 그 고려불화를, 그 고려불화의 비단을 현미경으로 본 그림인데요. 어, 실을, 날실과 씨실을 하나씩 교차시켜서 짜는 평직에 해당됩니다. 어, 비단은, 음, 그림에서는 비단, 어, 화견이라고 하죠. 화견은 이렇게, 어, 평직의 조직을 가지고 있습니다.
지금 보시면 어, 불화의 앞면입니다. 앞면에서 봤을 때 이런 모습입니다. 요거 뒷면을 보면 바로 이렇게 생겼습니다. 어, 여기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이 바로 고려불화는 거의 모든 채색이 비단의 뒷면에 그려졌다. 그리고 앞면에서는 어, 눈썹이라든가 뭐 눈이라든가 어, 얼굴 윤곽, 수염, 어, 이런 그 모자의 액세서리, 그리고 면사포, 어, 이 신체의 라인, 선, 이런 것만 앞에서 그려지는 겁니다. 그래서 채색의 한, 어, 팔, 구십 퍼센트가 거의 다 비단의 뒷면에 그려집니다. 그러나 세리신이 제거되지 않은 비단이기 때문에 그 투명하게 비치는 그런 기능을 갖고 있어서 뒷면에 칠한 이 색들이 앞면에 그대로 다 비쳐 나오는 상태입니다. 음, 뒷면에 칠한 이런 돌가루 안료, 무기 안료들이 비단을 통해서 비치게 되면 상당히 맑은 색을 지니게 됩니다. 그래서 배채법을 하면은 얻게 되는 몇 가지 장점이 있습니다. 음, 방금 말씀드린 그 채도가 높아지는 거죠. 돌가루 안료는, 어, 무기 안료이고 워낙 입자가 굵기 때문에 색깔은 선명하지만 채도는 조금 떨어집니다. 그 물감의 투명성이 약간 낮죠. 그러나 비단의 뒤에 칠해서 비단을 통해서 그 색을 바라보면 투명성이 높아져서 채도가 높은 맑은 색을 지니게 됩니다. 그래서 맑은 피부로 느껴지는 거죠. 두 번째는 어, 그 뒷면에 칠한 부분과 앞면에 칠한 부분이 공간적인 차이를 지니게 됩니다. 뒷면에 칠한 것은 들어가는 공간을 형성하고 앞면에 칠하는 것은 나오는 공간을 형성합니다. 그래서 고려불화는 단순히 평면적인 효과가 아니라 이중 공간, 들어가는 공간, 나오는 공간이 동시에 있기 때문에 상당히 그림의 공간이 전체적으로 커지는 그런, 어, 효과를 냅니다. 이게 역시 배채 기법에서 나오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어, 거의 뭐 오백 년 내지 천 년을 가는 안료들이 이 그림의 비단의 뒤에 칠해지기 때문에 직사광선을 직접 받지 않아서 보존적인 측면에서 굉장히 뛰어나게 됩니다. 그래서 어, 거의 수명이 한 오백 년 된다 이러면 결국, 어, 그 수명을 더 연장하는 그런, 어, 기능까지 지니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 비단 그림, 어, 고려불화, 어, 기법을 보면은 대단히 과학적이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어, 이런 기법이, 어, 뭐 요즘 캔버스에 유화를 그리고 하지만, 어, 이렇게 과학적이라고 느껴지지 않습니다. 미적인 부분, 또 보존적인 측면, 어, 그 모든 것을 다, 어, 채워주는 어, 완벽한 그런 채색 기법이다. 그리고 여기서 이런 배채 기법으로 인해서 나오는 그런, 어, 특징들이, 이 그림의 특징들이 결국 나중에 조선시대 그림에 그대로 살아남게 됩니다. 그리고 그것이 우리 한국화, 한국의 채색화의, 어, 정체성을 만들어주는 것이죠. 예, 그래서 채색 기법이라는 것이, 어, 그 정체성을 어떻게 드러내는데, 어, 큰 역할을 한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거의 대부분의 색이, 어, 뒷면에 다 들어가 있죠. 예. 자, 이건 이제 조선대 철종대왕의, 어, 초상화입니다. 어, 영정화인데, 예, 앞면에서 봤을 때, 뭐, 이 반이 화재로 다 소실이 됐습니다. 어, 그리고 이렇게 나머지가 남았는데, 그래도 다행인 것이 철종대왕의 얼굴을 어느 정도, 어, 확인할 수 있어서 참 다행입니다. 이 그림이 만약 이, 이 부분만 타버렸으면 굉장히 아쉽게 됐을 텐데, 그나마 철종대왕의 면모를 볼 수가 있습니다. 예, 철종대왕이 이렇게 생겼네요. 어, 잘 아시죠, 여러분? 어, 강화도령이라고 불리셨던가. 어, 평민에서 하루아침에 왕으로, 어, 오르신 분이죠. 예, 뒷면을 보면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 초상화 역시 비단인데 비단의 뒷면에 모든 채색이 들어갔습니다. 그리고 앞면에서 비단의 앞에서 눈, 코, 입, 수염 이런 걸 그린 거죠.
그래서 이런 배채법에 의해서 어, 발생하는 회화적 특징이 그대로 어, 조선시대에 이입이 돼서 어, 우리 그림의 특징을 이루게 되는 것입니다. 자, 어, 이 그림 어, 수월관음도 그, 어, 제가 이 그림에 대해서는 좀 많은 이야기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제가 처음 이 그림을 본 게, 어, 그 샌프란시스코 아시아 미술관 개관전에서 이 그림을 처음 봤습니다. 어, 샌프란시스코 아시아 미술관이 어, 원래는 그것이 시청 앞에 있는 시립도서관이었습니다. 그러나 어, 한국인 어, 이종문 어, 할아버지께서 어, 실리콘밸리에서 어, 하루아침에 어, 거부가 되신 분이죠. 한국 분인데 그분이 어, 그, 이 미술관으로, 아시아 미술관으로 만드는 데 필요한 어, 리노베이션 전 경비를 다 기부함으로써 어, 이 아시아 미술관이 만들어지게 되었고, 그리고 어, 개관전으로 고려 명품전을 하게 됐습니다. 한국 어, 뭐 세계 최초의 고려 명품전이 아니었을까. 그리고 고려의 명품들이 어, 역사적으로 한자리에 모인 그런 순간이 아니었을까 생각합니다. 어, 이때 이 아시아 미술관 그 당사자들이 어, 이 고려 명품전을 열면서 한국의 현대작가, 컨템포러리 아트 작가들을 어, 여덟 명 초대를 해서 같은 공간에서 전시를 엮어줬습니다. 어, 이거 여덟 명의 작가 중에 한 명으로 제가 갔었습니다. 어, 제 그림을 이 고려 불화와 한자리에 걸어놓는다는 것이 저로서는 너무나 벅찬 영광이었습니다. 어, 오픈 날, 어, 그 샌프란시스코 전역 호텔이 다 만원이었다고 하네요. 엄청난 인파들이 몰려왔었고, 어, 정말 제가 한국인이라는 것이 자랑스러운 날이었습니다. 어, 그래서 그 이종문, 어, 옹의 그 부부가 저녁 만찬 자리에 오시면 꼭 인사를 드려야지 했었는데 두 분이 안 나타나시더라고요. 어, 지금도 감사한 마음을 갖고 있습니다.
그 부인이 아마 육십 세가 넘어서 만난 일본인 여성이라고 알고 있습니다. 어, 여하튼 그 한국인의 도네이션으로 이런 행사를 가질 수 있었던 게, 어, 지금도, 어, 저에게, 어, 참, 어, 감격스러운 순간으로 남아있습니다. 그때 샌프란시스코 아시아 미술관이, 어, 이 그림을 걸기 위해서 로비에 벽면을 따로 마련했습니다. 엄청나게 큰 그림입니다. 어, 가로가 한 삼 미터 정도, 세로가 오, 오 미터, 뭐 그 정도 됩니다. 그러니까 이 천장 높이도 높아야 걸 수 있는 그림이죠. 어, 근데 이게 이제 그 한 장짜리 비단이라는 겁니다. 이게 천을 여러 개 엮어서 만든 그림이 아니라 한 장짜리 그림인데 이것도 잘려진 상태라는 거죠. 그러니까 원래의 비단은 얼마나 컸겠습니까? 근데 그 당시 고려시대 때, 어, 천삼백 년도 정도 되죠. 그 당시에, 어, 이런 정도 규모의 불화를 그리려면 베틀이 엄청나게 커야 됩니다. 그리고 여기에, 어, 여덟 명의 화가들이 달려들었죠. 어. 그리고 여기 사용된 안료, 어, 중국이나 페르시아 이런 데서 다 수입을 해왔고, 어, 요즘 경제적 단위로 환산을 하면, 어, 이 그림 한 장 그리는데, 어, 육삼 빌딩 하나 짓는 정도의 경비가 들어간다고 합니다. 어, 저는 이 그림을 보는 순간 한국 미술에 대한 저의 생각을 전면 수정했습니다. 음, 그, 이 전시에 대해서 미국 전역의, 어, 일간지에 대서특필이 됐습니다. 뉴욕타임즈는 모나리자에 버금가는 아름다움이라고 극찬을 했습니다. 제 눈에는 모나리자보다 더 뛰어난데 <laughs> 어, 이 그림을 보고, 어, 이후에 저는 우리 그림, 우리 채색화에 대해서 참으로 많은 생각을 했습니다.
아, 우리가 좀 더 시야를 넓히고 우리 문화에 대해서 좀 더 자부를 해도 되겠다. 아, 서양 문화에 그렇게 주눅 들어서 살 이유가 없다. 뭐 이런 생각하게 됐고요. 어, 이후에 제가, 어, 한 그때 샌프란시스코 다녀오고 나서 한 삼 년인가 사 년 후에, 어, 그, 아, 조금 더 됐네. 한 뭐 육 년, 칠 년 후에 이 그림을 다시 한번 볼 기회가 있었습니다. 그게 바로, 어, 저 양산 통도사 스님이, 주, 어, 주지 스님이 일본 그에다가 이렇게 요청을 하셔갖고 이 그림이 있는 그 절의 스님하고 두 분이 워낙 가까운 사이시니까 예배용으로 빌려주신 겁니다. 그래서 이게 통도사에 왔다 소리를 듣고, 어, 이 그림을 생전에 다시 한번 더 볼 기회가 있다는 것에 제가 그냥, 어, 만사를 제치고 통도사까지 내려가서, 어, 이 그림을 봤습니다. 다시 한번 본 감회가 또 새로웠고요. 그리고, 어, 마치 그 <laughs> 어, 어릴 때 헤어진 부모를 만난 듯한 그런 느낌이었습니다. 어, 언제 다시 또 한국에 와서 우리가 볼 기회가 있을지 모르겠습니다만 그런 기회가 있으면 여러분들도 꼭 한번, 어, 감상하시기를 바랍니다. 지금 여기 보시면 면사포가 이렇게 흘러내리는데 이 면사포를 현미경으로 보면 실제 면사포의 조직을 다 그려놨습니다. 어, 그러니까 이것이 그냥 단순히 그 미적 차원에서 그린 그림이 아니라 정말 그 열반에 든 스님의, 저 부처님에 대한 그 종교적 신심에서 나온 그림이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어, 이 그 시선과 표정, 어, 이 선들, 어, 이 어깨를 타고 흐르는 이런 머리카락과 면사포, 어, 이런, 어, 것들을 보면 어, 이게 이 그림이 지금 거의 칠백 년이 넘은 그림이죠. 그래서 비단은 삭을 대로 삭아서 누런 색을 띠고 있습니다. 그러나, 어, 안료의 색들은 여전히 아름다운 색을 발하고 있습니다. 어, 참 감동적인 작품입니다.